성수기에는 자리가 없을 수 있어서 미리 예매하라고 블로그에서 보고 했는데 보세요. 손님 지금 한 다섯 명. <laughs> 너무 신선하다.
어떻게 집들을 이렇게 지네, 절벽에.
와, 크림이 진짜 강추. 꼭 먹어봐야겠어. 앉는 값이 지금 우리 둘이 삼 유로, 육 유로 날라갔어.
가장 비싼 에스프레소 아니야?
가장 살면서 가장 비싼 에스프레소야. 여러분, buongiorno.
Buongiorno.
살레르노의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오늘 어디 가죠?
아말, 아말피.
아말피를 갑니다.
그 유명한 아말피를 드디어 갑니다.
지금 시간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좀 급하게 가보도록 하겠어요. 음.
살레르노에서 페리 타고 갑니다. 배 타고 가는 거예요.
버스가 없어?
버스가 있는데 어, 우리 집주인께서 무조건 페리 타고 가라고.
어. 음.
사십 분 걸린대. 근데 풍경이 되게 좋대.
어. 날씨가 오늘 비 온다 그랬거든요?
음.
근데 밤에는 살짝 비가 왔나 봐요.
어, 밤에 비가 온 것 같아.
음. 여기는 이탈리아 남부 도시 살레르노고 아말피 가려고 많이 오시는. 일단 오늘 아침에도 지금 시간이 좀 타이트하긴 한데 그래도 에스프레소 한 잔은 또 때리고 가야 돼. 왜냐 여기는 이태리니까. 우리 단골 <laughs> 우리 단골 카페 갑니다.
저기 사람, 저기 사람들 모여있네 벌써. 자, 우리에게 십 분이, 십 분의 시간이, 한 십오 분 시간이 있어.
십오 분이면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기 충분하지. 아저씨 눈 보자마자 다 그냥 돈 받아버리네. 아저씨 완전 일당백.
Water?
Yes, please. 아저씨 엄청 바쁘셔. 커피 만들라, 주문 받을라, 계산할라, 사람들하고 수다 떨라. 제가 선물.
Can, can I take the croissant?
What is the name of that coffee?
Which one? Ah, that one over there, uh, coffee with uh, schiuma, schiumato. Schiumato.
In this afternoon. <laughs> 커피가 일 유로밖에 안 하는데 엄청 맛있거든요.
Cornetto crema?
아저씨가 동네 사람들 얼굴만 봐도 뭐 시킬지 다 아네. Grazie, ciao.
Okay, grazie, ciao.
아, 에스프레소를 너무 정신없이 먹었어요. 이탈리안 스타일로. 어, 저기 봐. 너무 멋있다. 지난번에 여기 첫날 나왔을 때는 구름이 껴가지고 잘 안 보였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가시는 게 포지타노 많이 가더라고.
오, 멋지네, 사람도 있다.
소렌토 포지타노.
포지타노. 어.
근데 저희는 오늘 아말피 마을을 갈 거예요. 사실 체력이 <laughs> 되시면 하루에 두 개, 두 개 마을 정도는 가능한데 저희 또 워낙 스타일이 느리다 보니까 막 딱 찍고 밥 먹고 또 이동하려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루 두 탕 가능하지?
그런 빠른 이동에는 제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오늘은 십이월 사일이고요. 날씨는 한 십오 도 정도? 그래서 굉장히 마일드하고요.
아, 너무 아름답다 오늘 아침에.
어, 날씨 죽이는데?
음, 좋다.
아침에 아침에 엄청 좋네.
아침에 나오니까. 아침 배를 딱 예약해놓길 잘했어. 안 그랬으면 또 꾸무적대다가 점심때 나왔을 텐데, 어, 아침에 나오니까 너무 상쾌하고 좋다.
그러더라고.
저기 보면 저기 이, 이 산 기슭이 하나씩 덩어리 덩어리 마을 있잖아.
어, 어, 어.
저렇게 연속으로 있는 거구나.
저렇게 있는 거지. 어, 어.
나인, 나인 사십 이게 있고 요렇게 여기서 바로 사나 봐요. 저희는 인터넷 예매했거든요. 인터넷은 하루 전에 예매가 되고요. 당일날은 그냥 바로 와서 사야 됩니다.
아말피.
와, 아말피가 이렇게 생겼고, 아, 포지타노 예쁘다. 포지타노 이렇게 생겼고, 카프리 이렇게 생겼어요.
세상에 이쁘지.
저희가 지금 여기 살레르노에 있고요. 요게 아말피 해변이라는 것 같아.
여기 아말피.
이게 아말피 해변. 아말피 해변에 요렇게 작은 마을들이 쭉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아말피라는 마을에 가는 거예요. 성수기에는 자리가 없을 수 있어서 미리 예매하라고 블로그에서 보고 했는데 보세요. 손님 지금 한 다섯 명.
서로 서로 통성명하고 아, 다 아는 사람이야.
<laughs> 여기는 웬만하면 이 동네는 다 아는 사람들인가 봐.
웬만하면 다 서로 다 알아. 웬만하면. 아, 아말피.
아말피.
아, two persons? Yeah, thank you.
Grazie. 위에 올라갈 수 있는데 와, 위에 미끄러워. 물 청소했어.
엄청
아. 근데 위에도 춥진 않겠다.
춥진 않아.
이제 출발. 올라와. 우리가 있었던 데 살레르노 모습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우리는 아말피 해변을 통해서 아말피로 갑니다.
아, 살레르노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아, 저
와, 맛있어?
맛으로 먹냐, 분위기로 먹냐.
바람이 너무 추워져서. 여기 어디야?
여기 마이 마이오리, 마오리, 마이오리.
아말피 가기 전에 한 군데 들리네요. 와, 멋있다 여기 성이.
Grazie.
Ciao.
와, 멋있다.
우후. 그 위에 성이 있어.
그 저희 요새, 요새.
요새도 있어. 있을 건 다 있어 지금.
와, 저 요새까지 올라가 보려면 시간 엄청 걸리겠다.
어, 있을 건 다 있어.
오늘 원래는 구름 끼고 하루 종일 구름 끼고 오후에는 비 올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 너무 좋아.
이런 일이 잘 없거든, 우리 채널에 이렇게 날씨 요정이 따라와 주는 게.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오.
어, 나름 되게 분주하다. 바쁘네. 비수기인데도 사람들 많아.
사는 사람들이 꽤 있나 봐.
어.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남부 아말피 역사문화연구가 가브리엘입니다. 여기 인구 오천, 오천 몇백 명 돼. 인구가 많아 생각보다.
그렇게 큰 인구는 아닌데 내가 오면서 봤잖아요, 지형을.
어, 어.
그 사람들이 어디 살까? 여기 살 땅이 없던데 보니까 이렇게 절벽에 집 몇 채 있고 막 이러던데.
딱, 딱 눈으로 보면 한 오백 명, 오백 명 살 것 같지.
오천 명이 누가 살아? <laughs> 그러니까 한 오백 명 살 것 같은데.
오백 명. 근데 오천 몇백 명이야.
음.
어, 어.
아, 여기 오천 명 어떻게 살지?
그죠? 한번 집집마다 가오, 이제 가오 가서 각오를 한번 봐야지.
<laughs> 여기 <laughs> 가가, 가가호호 지금 인구 조사를 좀 해봐야 되겠다.
어, 해봐야지. 이제 아, 배시간을 좀 보자.
아, 우리 배 시간 좀 보고 가야지. 살레르노 시간표 여기 있다.
Salerno. ten thirty-five, one o'clock, and then two fifteen and four thirty.
네.
아, four, two fifty, four thirty.
four thirty is at the last of four thirty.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wo fifteen.
와, 멋있어.
와.
어, 여기 저기 되게 귀여운 크리스마스 트리도 만들어놨네. 너무 신선하다.
어떻게 집들을 이렇게 짓냐, 절벽에.
와.
아, 이 재밌는 이야기 하나가 있어. 여기 집들이 되게 절벽에 이렇게 하나하나 지었잖아.
어. 응.
절벽에 또 층층별로.
응.
이게 방어 목적으로 옛날에 지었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러면 이 아말피 마을이 얼마나 오래된 거야?
우리 이탈리아 남부는 다 기본빵이 언제 시작해?
어. 고대, 로마.
고대 그리스, 비씨 뭐 이잖아.
<laughs>
역사적으로 문구가 나온 거는 사 세기나 오 세기 경에 로마 귀족이 콘스탄티노플, 지금의 이스탄불이지.
응. 응. 응.
로마에서 콘스탄티노플로 가다가 표류했는데 이쪽을 표류했대.
응.
어, 여기에 정착을 해가지고 이제 마을의 역사가 시작되었다.
구나. 어.
그래서 그때부터 문헌이 나오기 시작한 거지.
어. 근데 나는 아말피가 이태리 시골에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그냥 조그만 어촌 마을인 줄 알았거든. 근데 여기도 역사가 있다면서.
아말피 공국이었어. 왕국 밑이지, 공국이.
아, 그냥 시골에 그냥 있, 있든 없는 어촌 마을이 아니구나.
이, 이 지역이 아까 우리가 해안자 봤잖아. 이 모든 지역이 그때는 아말피 공국이었고, 이 아말피가 이 아말피 공국의 수도였어.
응, 응. 아.
이 전성기가 팔 세기에서 십이 세기 전성기였고, 그때 우리 해상 강국이 누구야?
그때 베네치아 아니야?
베네, 베네치아, 피사, 제네바.
어.
그 다음에 아말피가 해상 사 대 강국이었어.
오.
그래서 팔 세기에서 십이 세기는 해상 강국이었고, 얘네들이 얼마나 잘 나가냐면 그때 해상에서 나눈 해상, 해상법이 있을 거 아니야.
오. 음. 음. 음, 음.
아말피 법전이 그때 지중해 해상법의 표준이었어.
오.
지금은 쪼그라들었지만 <laughs> 작은 오천 마을이지만 그때는 지중해 해상 강국이었다.
어. 어.
자, 그걸 알고 시작하자고.
아.
얼마나 재밌어. 가자.
사람들 다 가서 서로 인사하는데, 어우.
어. 사람들이 다 서로 아나 봐. <laughs> 다.
다
이건 관광 상품은 아닌 것 같은, 일하고 있는 나귀 같은데?
유명한 아니야.
레몬, 레몬. 여기가 레몬이 특산물이래요.
특산물이야. 어.
레몬이 일반 레몬보다 크기도 두 배가 크고 엄청, 어, 단맛이 많이 난다고 하거든요. 너무 따뜻해요.
어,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아?
그리고, 음, 밝고.
분위기가? 약간 영화 속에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여기서 오면 하루 자고 가고 싶어진다고 그러더니 그 말이 딱 맞네.
영화 속에. 지금 느낌이 영화 세트 속에 내가 있는 것 같아. 내가 연기, 연기하는 것 같아.
여기서,
연기. 대성당이거든?
어.
아말피 대성당?
와, 계단이 엄청 멋있네.
여기 최근에 재미있는 사건이 하나 있었어.
어,
이천이십이 년에 웬 여자분이 나체로 <laughs> 사진을 찍다가 <laughs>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
어, 어, 어.
여기 역사적인 건물에서 나체 사진 찍다가
잡혀갔겠네. 아, 행위예술 하셨나? 어.
뭔가 이제 이슈를 만들고 싶었겠지.
야, 계단 은근히 되게 많아. 이 도가니 나갈 수 있어.
진짜 가까이 오니까 규모가 엄청나다 또.
자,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
와, 건물 양식다 양식.
와, 상당히 높네. 와, 여기서 보는 view도 되게 예쁘다. 자, 다시 또 내려갑니다.
와, 빡세다.
빡세다, 빡세다. 상당히 높네. 마치 뭐랄까, 캄보디아의, <laughs> 캄보디아의 그 앙코르와트 신전으로 올라갔다 내려가는 기분이네. 여기 너무너무 귀여운 카페가 많은데? 카페 초콜라테 젤라또 가게가 있고요.
잘하는 집에서 먹자. 여기 여기 제일 유명해.
그래. Do you have lemon sherbet? Le- No.
Lemon sorbet? No, lemon cream.
아, 레몬 크림.
Medio and milk chocolate?
와, 많이 준다.
음,
무슨 만다. Lemon crema and do you have any recommendation?
Tiramisu.
Tiramisu. Okay, lemon and tiramisu. Lemon is uh, famous.
Very famous.
Very famous. Small도 두, 수, 두 가지를 고를 수 있거든요, 여기는. Seven.
Thank you.
볼게요. 레몬 샤베트 먹고 싶은데 여긴 크림밖에 없다네.
맛있어?
레몬 먹어봐. 진짜 맛있어.
어, 미쳤네.
응?
미쳤네. 좀 더 먹자.
응.
너무 맛있는데?
레몬 크림이 막 완전히 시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진짜 크림 맛인데 너무 상큼하고 진짜 맛있어요.
음, 초콜릿 엄청 맛있어.
초콜릿도 되게 맛있는데 초콜릿은 초콜릿 맛이야.
음.
레몬 크림이 진짜 강추. 꼭 먹어봐야 될 거. 진짜 독특해, 레몬 크림이. 음!
어, 레몬 정말 맛있다.
음. 먹는 물이었어? 와, 이 fountain 먹는 물이었어.
물맛이 약수네, 약수.
약수.
어허.
와, special special 레몬 샤베트. 이쪽도 special 레몬 샤베트. 여기가 레, 샴, 레몬이 유명하긴 유명해. 레몬이 되게 커요. 다른 데보다 엄청 크죠. 내 주먹이 요만하니까. 다. 음. <gasps> 와, 씨. 레몬 천국 맞네. All about 레몬. 지금 되게 뭔가 많이 한 느낌인데 이미 시간은 열 시 사십 분이에요. <laughs> 너무 빨리 지금 일을 해, 시작해가지고 하루를. 이게 길이야 지금? 이거 피자리아 가는 길이네? 여기 가면 피자리아 있나봐. 와, 과일 가게도 귀여워. 또 이태리 하면 이태리 가죽 아니야. 어우, 신발 귀엽다 너무. 이런 것도 예쁘겠다. 우리 어릴 때 이태리 가죽 하면 되게 알아주지 않았어? <laughs> 그래가지고 뭐 아빠들이 출장 가면 이태리 가면 막 가죽 이런 거 사오고.
이태리 하면, 이태리 하면 가죽이었지. 이태리 하면 가죽.
아, 요즘 모든 게 뭐 다 한국이 다 잘 만드니까. 이런 거 귀엽지 않아?
Scratch, just rubber up. This is very nice bag.
아, Made in Italy?
Yes.
Not China?
Made in Italy, original leather. This shop is very old, eighty years old.
Thank you.
eighty, eighty years old.
eighty years old. 오.
First leather shop in Amalfi.
아, first leather shop here?
Quality in Amalfi, this one.
Wow. Okay, nice.
Best quality leather you find.
Thank you. See you.
See you.
아, 구십구 유로라고 해봤자 십사만 원이야. 저 all 가죽이잖아.
그러니까. 어, 어, 괜찮네.
되게 괜찮은데? 어, 여기 한번 보면 안 되나? <laughs> 아, 초콜릿 가게였어. Can I try one? 어, 진짜 맛있어. 레몬 쿠키. 깐치 피스타치오. 나가자. We'll come back. Thank you. 그냥 나오기가 너무 미안해서 너무 많이 줘가지고 먹을 걸. 와, 이런데 골목골목이 되게 많거든요? 산 위에 뭐 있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생긴 것 같아, 동네가. 응.
동네가 생긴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제 에어비앤비 얻으면 이런 데 집 있는 거지, 보면.
자기가 아까 그랬잖아, 처음에. 오천 명 살 공간이 어딨냐고.
아, 이런 데 오천 명 살고 있구나.
살겠네. 이렇게 막.
음.
옛날 집을 개조해서 만든 거잖아.
음.
새로 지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되게 운치가 있다, 호텔들이.
음, 음. 음. 운치는 있지만 여기 캐리어 갖고 올라간다고 생각해봐.
그래 못 가지고 이제 힘들겠네.
캐리어 이고지고 와야 돼. 이거 휠체어 이동하는 거잖아.
아, 어.
그치? 근데 이거 휠체어 이동하다가 어느 세월에 이거 하고 있어? 근데 여기는 진짜 두 발이 성하지 않으면 살기가 너무 힘들겠다. <laughs> 그치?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도 살기 힘들어, 여기. 계단, 전부 다 계단이잖아.
어, 그 이런 거 올라가는데 언제 휠체어 연결하고 할 순 없잖아. 아프시면 바로 이제 못으로 나가, 아, 이거 못이지? <laughs> 서문 아니지?
여기는 와, 나이 드신 분들 쉽지 않다.
어, 쉽지 않네요.
어.
이렇게 평행하게도 이어져 있고 위로도 올라가고 이렇게 생겼어. 군데군데 또 틈새 시장으로 과일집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어. 어, 여기 있을 건 다 있어.
씨를 많이 판다.
아, 그치.
텃밭을, 텃밭을 많이 가꾸나 봐.
알겠지.
음. 여기 피자집은 마르게리타 칠 유로야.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것도 비싸네.
여기 집은 좀 저렴해지네.
좀 낫네, 그래도 그나마.
어, 좀 낫네. 이 아말피가 살레르노보다 당연히 물가가 비쌉니다. 비싸겠죠. 우리도 뭐 지리산에 지고 올라가면 비싸지잖아요.
비싸겠지. 제주도 가도 우리 비싸잖아.
그쵸? 음. 와, 당나귀 끌고 가다가 물 한 잔 마시고 가니까 겁내 간지있는데? <laughs> 어, 이거 영화야 뭐야? 이 가게들이 보면 특별히 막 되게 특별한 걸 파는 가게는 없는데 사실 다 비슷한데 이 동네 분위기하고 건물 분위기하고 어우러져가지고 굉장히 독특한 분위기가 나네요.
응.
건물 새 건물이네?
어때?
아말피의 뭐 자이 뭐 <laughs> 여기 renovation 하고 있네, 옛날 건물.
아말피.
이거 공사 끝나면 여기 괜찮은 집이 생기겠네.
음.
여기가 메인도로, 여긴 거의 평지였잖아?
어.
아, 여기 이제 여기 면한 집들이 제일 비싼 거네, 평지.
그치.
그치? 이제 여기로 올라가면 점점 저렴해지겠네요. 올라가면. 아, 또 모르지. 여기는 또 부자들이 또 꼭대기 살아가지고.
아.
야, 저 집은 어떻게 가냐.
제주 어떻게 올라가냐? 아.
저 도로도 없는 것 같은데.
그거 너무 무섭지 않아? 저 산이 있잖아.
아니, 오토바이도 못 가는 길 아니야, 저기는.
돌. 너무.
절벽이 떨어질 것 같아, <laughs> 들어.
그러니까.
아, 여기는 그러면은 바닷가잖아.
어.
그럼 여기 뭐 해일이 덮치거나 뭐 산사태가 일어나면 무너지는 거야? 그런 일은 없었어?
근데 실제로 여기도 아말피도 해일이 한번 덮쳐가지고 그 마을이 그냥 거의 다 파괴됐거든?
음.
여기 연안이어서 뭐 해일이 오고, 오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좀 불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여기는 지진대가 안 지나가나 봐.
지나가지.
<laughs> 너무 불안하지 않아? 그러면 저, 저런 집은 너무 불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 살,
살레르노 지진 났었나?
살레르노도 그 비슷한 시기에 지진이 나가지고 도시가 한번 무너졌거든?
응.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나는 어, 씨, 좀, 어, <laughs> 그게, 어우, 씨.
<laughs> 여기 막 큰 이마트 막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이렇게, 그리고 상당히 깊다, 가게가.
이거 깊, 이거 깊어, 뭐야, 이거.
보면. 이렇게 막 큰 가게가 없으니까 조금 조그만하게 있는 것 같아. 슈퍼 조그만한 거 있고, 전파상 조그만한 거 있고, 뭐 정육점 있고.
그러니까.
여기 막 self laundry도 있어. 코인 세탁기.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다 있어, 있어. 여러분이 필요하신 거 다 있어요.
여기 한 달 살기 가능합니까?
한두세 가능하죠? 쌉 가능하죠?
너
Buongiorno. 네, 관광지가 관광객이 많이 오니까 사람들이 관광객이 지나갈 때 굉장히 밝게 호객하네요.
진짜 정신이 없네요.
완전히 미로, 미로. 아, 일로 가볼까?
아, 여기가 유네스코 등록이 돼 있거든.
아, 그럴 것 같네.
세계문화유산으로. 아마 그런 거 아니?
여기가 이제 건축물적으로 막 오스트리아 비엔나처럼 막 그렇게 막 멋있는 조각이 있는 건물 이런 건 없잖아, 사실.
음.
그래서 어 뭐 유네스코 등재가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했는데 요, 이런 미로 같은 이런 건물들의 구조 이런 것들이 유네스코 등재가 될 것 같아.
이게 중세시대에 그대로 있는 거잖아.
어떤 것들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등록이 해야지.
여기 뭐야? 여기 또 가볼까? <laughs> 어, 여, 여기도 또 pizzeria가 있어?
어, 뭐야 이거? 나이 드신 할아버님이 딱 저기 옷, 옷, 옷 입고.
What is inside?
Uh, one is with ham and mozzarella cheese.
Tomato mozzarella and one focaccia.
똑같이 하나 얼마예요?
하나 오 유로인 것 같거든요? 자, 저희 점심 샀고요. 다 구 점 오 유로. 그래서 이렇게 큰, 크기 되게 크잖아요. 깔조네하고 그다음에 포카치오 샐러드 샌드위치처럼 생긴 거 샀어요. 구 점 오 유로. 바닷가 가서 먹을 거예요. 짜잔! 최고의 전망 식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최고의 전망 카페에 오셨어요?
아, 이게 진정한 여행가의 낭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렇죠, 그렇죠.
짜잔.
짜잔.
어우, 뜨거. 좀 식히자. 너무 뜨거워. 어우, 조심해.
어우, 너무 뜨거운데?
여기까지 누가 먹어?
오, 진짜 피자를 반절로 접어놓은 거네? 맛있는데 특별한 맛은 아닌데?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남부 역사문화 음식 연구가 가브리엘입니다. 먹어볼게요. 재료가 맛있으니까 모짜렐라 치즈가 너무 맛있잖아.
음, 음, 음.
토마토 소스가. 그러니까 그나마 맛있어. 건강히 잘하자. 화이팅!
잘 먹었어요.
십오 도.
어, 튀긴 피자는 맛있었다. 포카치오는 언니가 너무 많이 데워가지고 빵이 다 말라서 별로였다. 언니가 다음에는 많이 안 데우고 줬으면 좋겠다, 손님들에게. 근데 여기 너무 덥네요. 제가 지금 롱패딩 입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패딩 입은 사람들 많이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저렇게 또 반팔 입은 사람들도 보이고 반바지 입은 사람도 보이고 저 옆에는 롱코트고.
좀 반팔 입어야 돼.
햇볕 자체가 너무 뜨거워요. 공기는 그냥 시원한데 햇볕 자체가 너무 뜨거워. 확실히 남부 이태리라서. 우리 배부르게 뭐 했으니까 뭐 해야지?
커피를 마시고
응.
배고프면 또 뭐 먹어야지.
근데 지금 뭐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laughs> 어제 살레르노에서 우리 한 시에 나왔거든?
나
아직까지 집에 있었어. 근데 오늘 지금 배 타고 와가지고 저기 다 했는데 지금 이제 열두 시예요. 응?
저 위에 성벽까지 갈렸는데 안 되겠어.
어.
못 가겠어.
이거 거의 뭐 클라이밍이야. 엄두가 안 나. 커피 좀 마시고 정신 좀 차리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근데 구름이 좀 몰려오고 있긴 하네. 에스프레소 한 잔을 지금 딱 마시고 싶은데 마땅치가 않네.
거절당했어.
어. 되게 전망 저기 좋은 식당이 있는데 테이블이 엄청 많고 다 안 차가지고 막 바쁜 시기가 아니니까 아, 커피만 마셔도 될까요? 음, 커피만 <laughs> 마시는 건 좀 뭐 칵테일 뭐 진 토닉 뭐 오케이인데 뭐 커피, 왜 커피는 한 일 유로밖에 안 하니까.
커피만 마시면
근데 여기 저기도 카페만 하는 데는 비수기라 그런지 닫았어. 커피만 파는 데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커피가 완전 고픈데, 음,
관광지니까 좀 약간 그게 있네.
그래, 이런 데서 지금 관광 시즌에 일 많이 하고 비수기 쉬어야 되는데 굳이 문 열어가지고 일 유로짜리 하나 팔라니까 팔기 싫겠지.
그치, 나도 이해돼.
쪽자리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아, 쪽자리도 없네요. 커피 머신 자체가 없네요. 저기는 <laughs> 커피를 파는 데가 아니네요. 다시 광장에 왔어. 이 광장 몇 번째 온지 모르겠어.
이 광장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광장에 다예요. 아, 디저트를 하나 먹자, 단 걸. 여기는 또 테이크아웃하고 아마 그냥 앉아서 먹는 게 가격이 다른 것 같아요.
다 다르. 카페에서 일 점 이거든?
음. 카페 있으면 일 점 이네.
안, 앉아서 먹자.
괜찮네. 어.
One.
One and next one.
Yeah, we're gonna sit outside. Yeah, yeah. 여기 앉자.
여기서 앉아서 먹는 거하고 아마 저기 서서 그냥 먹는 거랑 가격이 다를 것 같아요.
거기 다르지? 어. The inside.
Yeah, coffee, just espresso or some other coffee?
Yeah. Yeah.
We do espresso.
We ordered due espresso inside already.
Okay. Espresso.
Grazie. 오, 커피 되게 비싸네요. 커피 가격이 저기 써 있는 거는 일 점 이 유로예요. 근데 이제 이태리는 대부분 커피가 일 유로에서 일 점 사 유로, 오 유로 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 관광지라고 메뉴판 보니까 지금 에스프레소가 사 유로야, 사 유로. 그래서 서서 먹는 거랑 가져가는 거랑 그다음 자리 앉는 거랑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앉는 값이 지금 우리 둘이 삼 유로, 육 유로 날라갔어.
예. 여기가 또 여기가 전망값 전망값.
어, 여기가 그리고 메인 광장이거든요.
제일 그거다. 중앙광장 전망값.
메인 광장.
가장 비싼 에스프레소 아니야?
가장 살면서 가장 비싼 에스프레소야. 너네가 메인 광장에 와서 그렇지 들어가서 local들 마시는 조그마한 커피 에스프레소 바 갔으면 됐잖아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없어.
없어.
<laughs> 없어.
여기 얘가 유일한 거야.
어, 없어. 여기는 다 식당만 있고 그렇게 에스프레소 바가 지금까지 오면서 딱 한 개 아까 봤거든요.
어.
한 개 딱 봤는데 비수기라 문 닫았고 그 외에는 다 식당을 겸해서 해가지고 커피만 마시는 거 안 된대. 그건 또.
어. 된다고 했잖아.
이 중앙 광장 말고는 이렇게 커피만 파는 데가 없어.
어.
여기밖에 없어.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야. 다른 데도 다 더 받게 사 유로 받겠죠.
그러니까 choice가 없어요.
아?
아까 우리 저기 아이스크림 먹을 때도 아, 앉으려고 그러니까 안 돼! 이건 테이크아웃이라고 그냥 뭐 함께 하잖아.
음. 음, 음.
근데 좋네. 전망 좋네. 전망값이라 생각해.
전망은 좋으니까 여기 세 시간 앉아있을 거예요.
어.
세 시간.
이거를 이거를 어 맛있어?
슈크림 빵을 먹었거든요. 슈크림 볼? 맛은 있네. 맛은 있어.
맛있네.
슈크림 자체가 약간 레몬 향이 나. 음.
여기가 보니까 그 천구백이십 년대하고 삼십 년대는 영국 귀족들 또는 영국 상류층들의 되게 인기 있는 휴양지였대.
음. 아. 그렇지. 아, 그러니까 상류층들 와서 사 유로가 대수야?
그래서 그, 그때부터 <laughs> 가격이 비쌌던 거야.
<laughs> 버릇을, 버릇을, <laughs> 버르장머리를 잘못 들였네.
버릇을 잘못 들인 거야.
아, 오늘 아말피를 이렇게 둘러봤는데 굉장히 예뻐요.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진짜 진짜 이쁘네.
정말 예쁘고 한번 와볼 만하다.
어.
하지만 이제 커피는 앉아서 마시지 마라. 좀 너무 그렇잖아요.
조금만 참고 살레르노 가서 마셔요.
음, 우리 동네 아침에 커피 먹고 왔잖아요.
살레르노 가 조금만 참고.
거기는 앉아도 일 유로야. <laughs> 서도 일 유로고.
<laughs> 앉, 앉아 나서나.
그래서 지금 아마 다음 배 시간까지 쉽게는 못 일어나겠다.
어.
돈 준 게 아까워서 삼 유로 추가 차림비 값을 뽑아야 되겠다.
나, 나 화장실도 갔다 올 거야.
<laughs> 아, 화장실 갔다 가야겠다.
어.
아무튼 저희 아말피 여행하고 이따가 살레르노로 돌아갈 거고 다음에는 겨울왕국 리투아니아로 갑니다.
어.
리투아니아로. 그래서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다. 마이너스 십오 도라 그래서 내일 새벽 아침 새벽 여섯 시 출발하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남부 이탈리아는 더 이상 보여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쳐볼까요? 안녕.
안녕.
화장실 어때? 화장실 깨끗하지?
여러분, 여기 화장실이 깨끗해.
깨끗하지?
이런 화장실 없어. 이런 화장실 없어.
어, 여기 아말피 오면 화장실 여기 이용하세요. 아셨죠?
배가 부릉부릉 하고 있습니다.
Salerno.
Grazie.
Grazie.